나는 이번 성에 302장 줬다니까. 네? 내 주 하나님 높고 큰 은혜는 아멘. 하나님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네? 수렁에서 웅덩이에서 그게 물질의 수렁이야? 사람의 수렁이야? 내가 너를 끌어올리시고 새 노래로 찬양하고 내 발을 반석에 두사 사람들이 두려워 떨게 하시리라. 이번 성회를 놓고 내가 알아봐라 뛰어봐라 뛰어봐라 해봤다니까. 아버지가 응? 또 나를 기뻐하라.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라. 정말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해. 그러면 너의 원하는 것을 내가 해줄게. 아멘. 그게 말씀들을 몇 개 주었어. 그러니까 그냥 앉으나 서나 난 그 말씀을 붙잡고 헛됨을 인하여 주지 않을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요구대로 소용대로 주세요. 하나님 앞에 그게 기도한다니까. 그래서 이번 성회에 한 사람도 그저 왔다 그저 가지 않고 한편 설교를 통해서 나를 살리는 말씀, 그 말씀을 품고 가서 이제 삶의 현장에서 가서 살아내자. 버티고 견디고 살아내자. 시작.
버티고 견디고 살아내자.